안녕하세요. 스택하우스 그랜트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정말 리뷰조차도 하기 싫었던 그 신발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리뷰하기조차도 싫었냐, 신발이 그렇게 싫었냐, 그 이유에 대해서는 모델 먼저 보여드린 후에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뷰에 앞서 이번 주에 우리 swapmeet 새로운 라인이 발매가 되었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고 구매해주셔서 정말 놀라웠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구매하시기 전에 상세 페이지 보셨을 때 이 상세 페이지에 이 모델 착샷이나 뭐 사이즈감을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사진들이 없었다라는 그런 의견들이 있었고, 이제 그런 점들 때문에 좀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이 많으셨던 것 같은데, 그 점을 해소해드리기 위해 바로 오늘 모델 착샷과 뭐 모델은 아니지만 뭐 인물 착샷과 그 핏을 좀 참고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사진들을 인스타그램과 웹사이트에 업로드 했으니 아직 구매를 안 하셨다면 꼭 들어가셔서 확인하신 후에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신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십 년 전에는 이 코비, 코비 모델도 그 주황색 박스, 빨간 박스, 주황색 박스였나요? 그 일반 박스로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최근 이 발매되고 있는 코비 프로트로 모델에는 이렇게 다 검은색 박스로, 약간 프리미엄 느낌의 박스로 발매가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박스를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 카메라를 좀 올려야 될 것 같... 오케이. 십일월 이십칠일이네요. 저는 이 모델 당첨됐습니다. 자, 이 모델은 지난주 금요일 십일월 이십칠일에 발매가 되었던 나이키 줌 코비, 아니 나이키 코비 파이브 프로트로 브루스리 모델입니다. 사실 지난 십일월 쿠꿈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 모델을 이번 달에 가장 기다려왔습니다. 이 모델은 십 년 전인 이천십 년 이월 육일에 처음 발매가 되었었고, 그때 당시 발매되었던 이 모델은 이소룡을 모티브로 해서 나온 모델로, 이소룡이 Game of Death에서 입었었던 그 노란색 검은색 그 트레이닝복, 그 점프수트, 그 점프수트를 모티브로 해서 나온 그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 오버레이 쪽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이소룡의 가슴에 상처가 있는 것 같이 그 상처가 여기에도 그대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건 그 똑같은 영화가 아니고 그 엔터 더 드래곤이라는 또 다른 영화에서 이소룡이 싸우다가 가슴에 이렇게 상처가 나고 막 볼에 상처가 나고 그걸 좀 표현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뭔가 Mamba mentality와 이 이소룡의 그 정신력, 그 영화에서 보여줬던 그런 정신력들이 좀 흡사해서 뭔가 이 모델을 처음 접했을 때도 좀 비슷하다, 뭔가 비슷한 인물끼리 콜라보를 했다 라고 느껴졌었는데, 너무 아쉽게도 이 세상을 너무 일찍이 떠난 이 두 레전드의 콜라보가 이렇게 다시 나와 정말 의미 있고 값진 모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나이키 코비 파이브, 코비의 그 다섯 번째 시그니처 모델, 이 모델부터 약간 축구화 쉐입으로 좀 날렵하고 발목도 낮게 이렇게 발매가 되었는데요. 처음 발매가 되었을 때는 이 발목이 좀 낮고 좀 얄쌍하게 나와 캐주얼하기도 하고 이 대중들에게도 충분히 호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코비가 살아생전 이 농구 외에 축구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축구도 굉장히 사랑했기에 축구화에서도 영감을 받아 이런 디자인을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제가 농구 선수 중 가장 좋아하는 선수가 이 코비 브라이언트고, 코비 브라이언트를 정말 가장 리스펙했지만 사실 그 코비 시그니처 신발들은 그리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허나 올해 초에 이 코비 브라이언트가 우리의 곁을 떠난 후에 코비를 좀 존경하는 마음에서 발매되는 모든 코비 모델들을 다 구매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이 모델이 올해 다시 발매된다고 했을 때 정말 설레었고 무슨 수를 써서도 이 모델을 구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저는 이 모델에 당첨이 되어서 이렇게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제가 십 년 전 모델을 지금 가지고 있지 않아 이렇게 비교를 해볼 수는 없었는데, 뭐 정말 세세한 차이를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게 흡사해 보였습니다. 뭐 사진이나 뭐 해외 유튜버 분들의 영상들을 참고했을 때는 이 브루슬리 트레이닝복에서 영감을 받은 노란색, 검은색의 바디, 그리고 이 브루슬리의 상처를 연상케 하는 이 빨간색의 이 상처, 이 코비 브라이언트의 코드, 코비 브라이언트의 사인, 코비 브라이언트의 케이비, 그리고 넘버 이십사. 브루슬리와 코비 브라이언트의 요소들을 적절하게 정말 잘 섞어놓은 그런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이 모델 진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레전드 중에 레전드 모델이라 정말 엄두도 낼 수 없었는데 이렇게 제 눈앞에 있다니 참 믿겨지지가 않네요. 그리고 이 나이키 코비 모델은 특히나 농구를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 플레이용으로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모델인데 이 플레이용으로 그만큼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이 앞쪽에 들어가 있는 이 줌 에어, 그리고 이 뒤측에는 이 쿠시런이 들어가서 이 cushioning도 굉장히 적절하고, 그리고 이 사이드에 선명하게 보이는 이 갑피 속에는 이 Flywire가 발을 잘 감싸주는 그런 지지력도 훌륭하다고 합니다. 접지력도 괜찮고, 그리고 또 가벼워서 가볍게 플레이할 때도 굉장히 괜찮다고 하고, 이 경기를 뛸 때도 참 좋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저는 요즘 농구를 하지 않아 플레이용으로 어떻다라고 당당하게 말씀 못 드리겠지만, 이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이 제가 이 모델을 신고 꼭 농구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 모델을 플레이용으로 구매했다기보다 이 평상화로 구매를 하였고, 저는 반업을 하지 않고 정 사이즈로 갔지만 이 모델을 평상화로 생각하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반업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발볼이 굉장히 이제 좀 타이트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발볼이 넓으시거나 높으신 분들은 꼭 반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게 딱 보기에도 굉장히 얄쌍하기 때문에 어, 반업을 해야 될 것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십 년 전에 이 모델은 백삼십 달러에 발매가 되었지만 이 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 년엔 백팔십 달러 이십일만 구천 원에 발매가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이 모델과 같이 발매가 되었던 그 하얀색 모델과 같이 응모를 넣었지만 이 모델이 오히려 더 당첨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이 모델이 당첨되었고. 야, 그런데 왜 네가 이거 리뷰조차도 하기 싫었냐? 뭐 그렇게 좋아하면서 무슨 신발을 그렇게 이야기하느냐? 아니면 뭐 왜 그렇게 어그로를 끄느냐? 그러신 분들 지금 굉장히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제가 왜 이 모델 리뷰조차 하기 싫었냐면, 왜냐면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지금 이 시간은 이 십이월 이일 수요일에서 십이월 삼일 목요일로 넘어가는 그 새벽쯤입니다. 근데 저는 이 모델을 금요일날 픽업을 했었고, 굉장히 오늘까지 바로 이 시간까지 너무 신고 싶었습니다. 너무 신고 싶었고, 올해 나오는 모델 중에 어쩌면 가장 갖고 싶었던 신발 중 하나이기 때문에 정말 기다려왔고, 리뷰를 하지 못해 아직까지 신지 못하고 있었고, 계속 초조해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리뷰, 리뷰고 뭐고 다 때려치고 그냥 빨리 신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 리뷰도 하기 싫었을 만큼 정말 빨리 신고 싶을 만큼 이 모델을 좋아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그 시세가를 보면은 흰색이 이 노란색 모델보다 조금 더 높은 것 같긴 하지만 이 모델이 더 오지 컬러이고 이 모델이 뭔가 좀 더 의미 있는 모델이기에 저에게는, 그래서 저는 사실 흰색보단 이 모델을 더 선호를 했고 이 모델을 이제 손에 얻었습니다. 혹여나 이 모델을 구매하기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지난 주말부터 이번 주까지 저희가 swapmeet 발매 때문에 너무 정신이 없어서 리뷰를 여러분들에게 많이 보여드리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신발들도 굉장히 많이 밀려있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야 하는 컨텐츠가 굉장히 많이 줄을 서 있습니다. 이제 더 빨리빨리 노력을 더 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신발들을 보여드리고 더 재미있는 컨텐츠들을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피마원 이벤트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으니 아직 참여를 안 해주셨다면 아래 남겨놓은 링크로 꼭 들어가셔서 참여해주시고, 이 피마원 이벤트 후에도 구독자 이만 명 감사 이벤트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 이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와, 이렇게 되기까지는 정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 영상 계속 시청해주셔서 이렇게까지 올라올 수 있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앞으로 저희는 더 많은 신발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더 재미있는 그리고 더 다양한 컨텐츠들로 보답하는 우리 스택하우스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 사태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은 오프라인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릴 수 있는 우리 스택하우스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스니커즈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